제 남자 손님은 여자 데려왔는데 나 딱 쳐다보면서 형 장난해요?
아, 어. 부킹 데리고 가는 순위 여자면 다 데리고 가지 않냐 무조건?
예. 근데 맞춰주려고 해요. 여자가 이쁘고 하면 젊은 남자한테 해주고 싶고 뭐 이런 식이죠. 여자가 여자분한테 맞춰주려고 해요. 웨이터들도 맞춰주려고 합니다. 막 이렇게 젊고 이쁜데 오십 먹고 육십 먹고 막 진짜 지팡이 짚는 할아버지나 술 취한 아저씨한테 해주고 싶지 않아요. 예. 그리고 가게 측에서도 못하게 해요. 맞춤 부킹으로 하라고 하지.
어.
어느 정도 좀 젊고 센스 있는 여자 남녀가 만나야지, 의미 없는 부킹은, 예, 의미 없는 부킹은 남자도 기분 나쁘고 여자도 기분 나쁜 거야.
<laughs> 의미 없는 부킹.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는 웨이터가 개새끼인 거야.
아, 의미 없는
진짜로. 그렇게 해주는 놈이 병신인 거죠. 의미 없거든. 좀 허름하고 없어 보이면 무의식적으로 안 해주는 게 있죠. 냄새나면 잘 안 해주려고 그래요.
냄새.
냄새나면. 예. 근데 일, 일단은 해주죠.
냄새.
좀 허름하고 없어 보이고 무의식적으로 잘 안 해주는 게 있는 게 아니라 그런 분한테 맞는 여자를 찾아서 해주려고 하죠. 아, 블리님 나이트 진상 일 순위. 여자요? 아니면 남자요? 둘 다. 남자 여자 다 통틀어서요. 그냥 진상이 첫 번째가 술 취한 거. 술 취한 남자 여자는 진짜 힘들어요. 진짜. 첫 번째는 술 취한 것들은 제일 힘들어요.
아, 술 취한 사람이 제일 일 등이야?
예. 예, 제일 힘들죠. 왜냐면 남자 술이 취하면 허름해 보이고 초췌해 보이고 병신 같은데 술이 취하면 이쁜 여자 해달라고 그래요. 그런 애들이 있어요. 그리고 진짜 분수 못지않게 자기는 완전 김두한이야. 건달이야. 완전. 야, 이 씨, 뭐 이런 완전 건달이야. 진짜로.
술 먹으면.
어. 그러니까 술이 취하면 사람 바뀌잖아요. 그리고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여자도 술이 취하면 함부로 하죠. 예. 그러니까 첫 번째가 무조건 술 취한 사람.
응.
두 번째, 돈 깎아달라는 놈들이 있어요.
두 번째.
돈 깎아달라고. 예.
그 이 위.
진짜로.
응.
예, 예. 이 위. 이 위. 세 번째, 여자 가리는 새끼.
아.
여자 가린 새끼 있어요. 예, 여자를 정말 많이 가려요.
음.
진짜 꿀같지 않게 가려요. 내가 진짜 정우선, 조인성 뭐 이런 애들이면 인정해줘요. 진짜로. 근데 shut the fuck up 완전 씨발 진짜 주먹을 불러요. 진짜. 걔 보면 싸워야 돼. 그런데 자기는 김이사 전지현만 해달래.
주먹.
상봉도 한국관인데. 어?
사군도 한국말인데.
와 진짜. 어.
사군도 한국말인데.
근데 와 씨.
전지현을 달래.
어. 근데 이제 등등이 있고 이게 원, 투, 쓰리.
아, 존나 웃긴다.
제가 그리고 아까도 넌지시 얘기했을 거예요.
음.
룸 삼십만 원짜리 먹는데 삼백만 원 먹는 것처럼, 야 여자 이게 뭐냐, 장난이냐 진짜? 뭐 안 해줘 형. 서비스가 뭐예요. 그러니까 꼴값 떠는 애들 쉽게 말해서 벤츠 에스 오백 정도 이렇게 타고 와서 깔끔하게 룸에 딱 앉아서 로얄 살루트로 하나 시키면 어, 진짜 사람으로 해주고 싶어.
음. 음. 사람을.
어 진짜 사람으로 부킹해주고 싶다고. 그런데 리어카 같은 택트 같은 오토바이 타고 오게끔 생겨갖고 진짜 노숙자같이 생겨가지고 삼십만 원짜리 처먹으면서 야 김희선 안 해주냐? 아가리 똥내 존나 나는데.
아, 진짜 미치죠. 이런 손님들이 있어요. 정말 이 좀 이제 젊은 친구들이나 이런 분들. 그러니까 형이 이렇게 부킹 왔어.
어, 어, 어,
맥주를 한 잔 따라주잖아요, 여자가. 여자 그냥 일어날 거 아니에요.
어, 어,
술도 안 먹고 일어나는 경우도 있어. 그 술을 자기 잔에다 따는 건 이해해.
어,
그걸 술병에다 따는 친구들이 있어. 그런 친구들일수록 부킹을 더 안 해주죠. 그 다음에 여자 첫 번째도 얘기했잖아. 술 취한 여자.
응.
두 번째 남자랑 여자랑 또 바뀐 거예요. 지가 전지현, 김희선 아닌데 정우성, 조인성 부킹해달라는 년들이 있어요.
야,
진짜로. 걔네들 얼굴 보면 진짜 똥마렵게 생겼거든요. 진짜로. 화장실, 걔네들은 화장실을 부르는 아이들이에요. 진짜 얼굴 보고 보면 진짜 화장실 가야 돼요. 어, 진짜로. 여자 얼굴 봤는데 막 진짜 변비 해결되는 애들이 있어요. 진짜. 걔 여자 얼굴 보면 이렇게 바로 나오니까.
아, 존나 웃기네. 똥매력기 새끼.
아, 진짜야. 진짜.
아, 존나 웃겨.
아까 소돼지라고 얘기하셨잖아요, 블리님이.
소대지.
예, 남자. 근데 여자도 개돼지가 있거든요, 진짜. 동물들이 많이 돌아다녀요. 그러니까 가끔 보다 보면 예, 한국관이 그 동물의 왕국일 때가 있어요, 가끔. 예, 동물의 왕국.
아,
꽃시미님 매력 쩌시네.
야.
저희가 매력 쩐다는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우리 형님이?
너, 너, 너.
아, 제가 좀 약간 땡기는 남자죠. 예, 약간 좀 땡기는 남자거든요.
아, 나 골 때리네, 진짜. 삼 년 전에 거기 갔을 때 부킹 들어갔는데 남자들이 나한테 그랬어. 아, 옥타곤 아냐고?
옥타곤 가. 그러니까 걔 병신이에요. 근데 아,
아, 옥타곤이라고 아냐고 너한테 물어봤다고?
아, 아, 근데 네, 방송 중에 욕해도 돼요, 근데?
야, 그런 것도 물어보냐? 어, 해도 돼.
걔 병신이죠. 근데 비싼 거라도 처먹으면 인정이라도 해줘요. 진짜로. 진짜 뭐 쉽게 말해서 룸기본이 아니라 뭐 발렌 이십일 로얄 샬루트 먹으면서 우리 가게 제일 비싸니까.
로얄이 오십이냐?
예, 그거 먹으면 한 칠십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그거 먹으면 인정해줘. 진짜 인정해준다고. 그런데 삼십만 원짜리 먹으면서 삼백만 원짜리 같은 대우를 받으려고 하면 안 돼.
아,
진짜. 어?
아, 삼십만 원짜리 먹어.
아, 삼십만 원짜리 먹으면서 이거 네 명이서 n분의 해봐요. 한 팔만 원씩 되나? 팔만 원에 팔사 삼십 맞네. 팔만 원짜리 그냥 먹으면서 팔백만 원짜리 먹는 것처럼 하면 안 되죠. 부킹 시켜주셔서 조인돼서 나갈 때 팁은 솔직하게 얼마 정도 제일 적당해요? 팁을 먼저 주세요. 그냥 팁을 먼저 주시면 조인 될 때까지 노력을 해주니까. 그리고 팁을 주실 생각 하지 마시고 여자분의 테이블 계산을 해주세요. 그게 더 멋있어요. 네.
일단.
조인돼서 그 웨이터 팁을 주지 말고 웨이터를 불러서 여자분 것 얼마예요? 이렇게 말해 주시는 게 더 멋있습니다. 네. 그리고 팁은 먼저 주시는 게 낫죠. 제가 하나 상황 설명을 해줄게요. 여성분들도 계시지만 진짜 내가 남자 손님한테 친한 애들한테 똑같은 얘기 해주거든요.
응.
술값 이거 여자 거 얼마나 된다고. 형, 얘네 계산해줬는데 술 먹고 나중에 도망가면 어떡해요? 아니, 술 먹고 내가 못하면 어떡해요? 아, 병신아, 그럼 무조건 씨발 사만 원짜리 계산해주면서 너한테 무조건 줘야 되냐? 아, 씨발 미친 거 아니야? 네가 좋으면 주는 거야. 이 돈이 아까워?
그렇지. 그렇지.
형, 여자 건 여자한테 받고 남자 건 남자한테 받아요. 하, 막 진짜 막 속에서 욕 존나 나와. 이 개, 기, 병신 진짜 찌질 같은 새끼 막, 확 진짜 쳐, 내가 그냥 사만 던져버리고 싶거든. 아, 병신 같은 새끼가. 아니 진짜로 뭐 씨발 여자가 무조건 줘야 돼. 뭐 접대부야? 어? 네가 잘생기면 그냥 주는 거야. 그리고 땡기면 주는 거고. 굳이 뭐 여자 거 사만 원 해줬다고 멋있어 보이라고 줄 수 있는 확률을 좀 더 높이라고 계산해 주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어.
그리고 또 웃긴 건 뭔 줄 알아요? 남자가 잘생기면 여자가 자기네 거 그냥 계산하겠다 하고 나가서 같이 놀아요. 그리고 내 남자 손님 중에 또 그런 놈도 있어. 내 여자 손님한테도 다 들었지만 쪼인해서 나갔어. 여자 것까지 계산해줬단 말이야, 사만 원. 근데 밖에 나가서 술까지 먹었대. 그리고 모텔 갔는데 안 가니까 여자한테 술값 계산한 거 달라고 한 거야.
양아치네.
예. 별의별 놈 다 있어요. 근데 내가 말하는 건 왜 합석비를 계산해줘라. 그만큼 확률을 더 멋있어 보이는 거 아니야, 솔직히 말해서. 부킹 들어왔는데 눈치 없이 안 나가는 여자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냥 화장실 가세요. 화장실. 예. 그 여자 놔두고 화장실 가. 그리고 그, 어.
아, 나 그렇게 매너 없이 못하겠던데, 나는. 진짜.
화장실 갔는데도 그 여자 그대로 있다. 웨이터 불러요. 저 여자 좀 빼주세요. 말해요, 그냥. 그럼 난 이 여자한테 얘기하거든. 언니야, 그 여기 남성분 옆에 여자 오기로 했으니까 잠깐만 일어나세요. 이렇게 하면 돼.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그냥 부담 갖지 마세요. 예. 그러니까 그냥 화장실 가시면 돼요.
저 친구랑 많이 갔었거든, 나이트를.
예.
장안동을 많이 가. 저 친구는 여자 마음에 안 들잖아. 그러면 티를 존나게 내. 내가 민망할 정도로.
아, 저분.
그래갖고 나는 아예 저 새끼랑 갈 때 가기 싫어. 그냥 부킹하기 싫어갖고 들고서 그냥 아예 부킹해주지 마세요 이러거든. 왜냐면 솔직한 얘기로 우리가 나이가 있고 매너가 있는 거잖아. 근데 여자애가 솔직히 우리한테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좀 틱틱 됐다 쳐. 그래서 나는 좀 매너 있게 불쾌하시면 그냥 가셔도 돼요. 그냥 이렇게 보내면 되는데 쟤는 그냥 그냥 이러고 있다니까 그냥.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일단 매너니까.
아, 이거 좀 해서, 아, 죄송한데 친구들이랑 좀 얘기하러 왔는데 좀 나가도 이러고 있어, 이러고.
예. 야, 한 가지 얘기해줘요. 제, 제 남자 손님은 여자 데려왔는데 나 딱 쳐다보면서 형 장난해요?
아. 어.
형! 형! 이거예요. 나 이거 딱, 딱 봐봐. 일단 쳐다보. 형! 여기다 이렇게 들어왔는데, 여기다 들어왔는데, 형!
아, 존나. 형, 장난해요?
그리고 나 불러요. 그럼 나 싫어요, 이제?
존나 민망했다. 장난해요?
야, 진짜.
아, 나 존나 웃겼다고, 진짜.
내가 스타일상 요자 같은 걸 못 쓰잖아요. 근데 요자 써주고 약간 이렇게 말을 좀 약간, 제가 원래 여러분들 말이 좀 거칠어요.
어.
솔직한 스타일이고 좀 약간 그런 스타일인데 <laughs> 진짜 막 뭔가 이렇게 여기 걸리네요. 많이 걸려요. 예. 예, 파스텔라인 여자 표정들 표정 궁금하겠다. 왜 궁금해요? 형 장난해요 했을 때 여자들 뭐예요? 똑같은 나. 야, 이 씹새끼야. 아니면 뭐 아 뭐야 하고 나가는 거죠.
아, 나 존나 웃겨.
예. 예.
어, 그래.
어, 제 손님한테 얘기해요.
음, <laughs>
세대면 내가 남자 손님한테 얘기하고 친한 애들한테, 야, 야구에서 삼 할 치면 진짜 잘 치는 거야. 열 번 중에 세 번만 쪼인데도 잘 되는 거고, 네가 진짜 어 네가 조인성, 정우성도 아니고 옆에 가면 십만 원짜리 안마 있으니까 그냥 가라고, 연락 없어 챙기라고.
그지? 어, 이십 퍼센트라고 했어, 평균적으로. 어.
네가 진짜 욕구 불만으로 진짜 누구 하나 강간할 것 같으면 십만 원짜리 가고 강제로 하지 말라고 얘기하죠.
아, 나 존나 근데 형 장난해요, 나 이거. 아, 나 이벤트 왜 이렇게 크냐.
이 자리 술값 내주면 같이 있을래? 이런 애들 그냥 족밥이에요. 그냥 생족밥이에요. 이런 애들은 나가봤자 막 이상한 야동 찍으려고 그러고 개새끼야. 그냥 몰카 찍으려고 그러고 씹새끼들이에요.
이상하지 않아.
아, 나 진짜 욕이 막, 그러니까 아 진짜 이게 순진하게 당한 애들이 많이 있어요, 의외로.
응. 아, 진짜?
예, 그러니까 진짜 개새끼들도 많아요. 진짜 제가 이런 단어 써서 죄송합니다. 진짜 진짜. 근데 줄 여자분이고 진짜 몸과 마음을 다 줄 여자분이면 미리 줘요. 그냥 진짜 미리 줍니다.
맞아.
근데 줄 듯 안 줄 듯 한 여자한테는 자기가 공을 들여야죠.
아, 이게 답이네.
그리고 이 세상에서 제일 씹새끼가 뭔 줄 알아요? 남자 중에 제일 씹새끼가 뭐냐면 잘 알아야 돼요. 꽁씹. 이 개새끼들이야 진짜로.
꽁.
꽁씹. 이 씹새끼들이야.
야, 나이트에도 꽁십이란 게 있어?
아니 그니까 공짜로 뭐든지 노력도 안 하고 노력도 안 하고 어떻게든 꽁씹.
아, 아, 아.
꽁씹 하는 애들은 뭐냐? 진짜 원빈, 조인성, 정성이야.
그렇지.
근데 그거 아닌데 꽁씹을 원하는 애들이 있어. 이런 애들은 안 봐도 찌질해. 제일 짜증날 때 못생긴 여자 보내고 싶은데 친구는 마음에 들어 하루 종일 자고 자고 로테이션 되어 있는데 걔 족같죠. 아, 아, 야, 이런 단어 써도 되나요?
아, 어, 상관없어.
아, 아 정말 족같죠. 근데 하지만 희생정신이 좀 필요해요.
아, 희생정신.
솔직히 말해서 희생정신도 필요하죠.
아, 희생정신.
왜냐면 희생정신이 좀 있어줘야지. 이 친구는 좀 뭔가 해보려고 그러는데 자기가 동물을 안고 갈 때도 있어. 동물 사랑하라. 몰라요? 아침에 그 동물농장 봐봐요. 동물 사랑해줘야 되잖아. 강아지 같은 거. 안 그래?
동, 아,
가끔은 사랑으로서 동물도 사랑으로서 받아주고 감싸줘야죠. 그러면 다들 아침에 좋은 모닝 되시고 저는 이제 자러 가겠습니다. 예.
수고했어. 박수!
감사합니다.